슬기로운 투자생활 종목분석 시간입니다. 지난해 코로나19로 국내 호텔 면세점 업계가 직격탄을 맞았는데요. 이런 가운데 코로나19 백신 접종이 속도를 내면서 업황 회복에 대한 기대감도 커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소개해드릴 종목은 호텔신라인데요. 신한금융투자는 오늘 호텔신라에 대해 투자의견 매수, 목표주가 11만원을 제시했습니다. 리포트를 살펴보니 신한금융투자 장준원 연구원은 1분기 실적 개선을 이유로 꼽았습니다. 호텔신라는 연결 기준 올 1분기 영업이익이 7억 원으로 3월부터 흑자 전환이 추정된다고 예상했었는데요. 이는 약 1년 만에 흑자 전환입니다. 그럼 실적 개선의 이유는 무엇일까요? 바로 시내 면세점 실적 개선과 인천공항 적자 축소 때문입니다. 서울 시내 면세점 매출은 보따리상 덕분에 2020년 7월 이후로 빠르게 개선되는 모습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서울점 매출은 1월에 전년 동기 대비 30% 성장했고 2월은 1월 대비 15% 하락했지만 3월은 2월 대비 20% 이상 개선된 것으로 보인다고 장 연구원은 예상했습니다. 또 2월 말에는 인천공항 터미널 T1에 있는 면세점 영업을 중단하고 빠져나올 수 있게 됐는데요. 과도한 공항 관련 비용 때문에 5년 넘게 적자가 심했으나 3월부터는 적자가 거의 없는 수준까지 개선될 것으로 보입니다. 호텔 신라의 올해와 내년 전체 실적을 예상하면 연간 연결 영업이익은 2021년 668억 원, 2022년 2,100억 원이라고 장 연구원은 밝혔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종목분석 어떠셨나요? 잘 참고하시고요. 지금까지 저는 이포커스 곽도훈 기자였습니다. 조금이라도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